한국의 무속 샤머니즘은 과거의 유물이 아니라 살아 숨쉬고 계속 번창하는 문화입니다. 현대 한국은 세계적인 IT 강국이자 K-팝과 한류를 이끄는 문화 선도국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한국은 삼성, 현대 등 글로벌 기업들을 보유한 경제 강국이며 반도체와 인공지능 분야에서도 세계를 선도하고 있습니다. 한편 현재 한국의 무당과 역술인 인구는 약 100만 명을 넘어 기독교 목사 수의 5배에 해당하는 규모입니다. 점술 산업의 규모는 약 10조 원으로 추정되며 특히 스마트폰의 보급으로 청년층까지 점술 문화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기독교인 4명 중 1명이 점을 본 경험이 있다는 조사 결과는 종교의 경계를 넘어선 무속 문화의 영향력을 보여줍니다. 이렇게 대한민국의 현대화, 기술 첨단화의 외피 아래에는 여전히 강력한 무속적 전통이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즉 현대 한국 사회는 겉으로는 첨단 기술과 과학적 사고가 지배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내면에는 무속적 사고와 관행이 깊이 뿌리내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이중성은 한국 사회의 독특한 특징으로 볼 수 있습니다.
잠깐 여기서 좋아요, 구독, 댓글 부탁드려요.
현대 한국 사회에서 무속은 단순한 미신이나 전통 문화의 차원을 넘어 정치, 경제, 사회 전반에 영향을 미치는 실질적인 힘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의 정치적 사건들은 한국 사회에 깊이 뿌리박힌 무속성의 실체를 적나라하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급격한 산업화와 현대화 과정에서도 이러한 전통적 무속 사고방식이 완전히 사라지지 않고 새로운 형태로 재해석되어 존속하고 있다는 점은 주목할 만합니다. 우리 사회의 이중성을 잘 보여주는 것이죠. 겉으로는 세계 10위권의 경제대국이자 민주주의 국가를 표방하면서 속으로는 여전히 무속적 사고방식에 깊이 물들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를 단순히 비판의 대상으로만 볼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 사회의 깊은 불안과 혼란을 보여주는 징후로 읽어야 할 것입니다. 더욱 심각한 것은 이러한 현상이 단순히 개인의 미신 차원에 머무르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정치 영역에서 무속의 영향력은 매우 두드러지게 나타납니다. 무속이 개인의 심리적 위안을 넘어 국가의 정책 결정과 권력 행사에 영향을 미치기 시작할 때 그것은 심각한 사회적 문제가 됩니다. 대통령실 이전, 주요 정책 결정, 인사, 문제 등 국가의 중대사가 무속인들의 자문을 받아 이루어진다는 의혹이 끊임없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정치인의 배우자가 저 감옥에 가나요? 라며 무속인에게 문의했다는 증언도 나왔습니다. 무속인이 아니더라도 김어준과 같은 인물을 말하자면 대중의 심리적 욕구를 충족시키며 일종의 현대 무당 역할을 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는 정치적, 사회적 이슈에 대해 독특한 관점을 제시하며 대중의 불안과 의문을 해소하려는 역할을 합니다.
이는 무속신앙에서 무당이 공동체의 상담자이자 문제 해결사로 기능하는 것과 유사합니다. 한편 주목할 만한 점은 무속이 권력과 결합하는 방식입니다. 즉, 정책 결정 과정에서의 무속적 자문이나 인사결정에서의 영향력 행사, 주요 정치적 판단에 대한 개입 등으로 권력자 주변에 무속인 네트워크가 형성되어 있는 것입니다. 최근 한국 정치계에서 드러난 무속 관련 사건들은 충격적입니다. AI와 반도체가 지배하는 첨단 기술 시대에 2024년 12.3 비상계엄 사태에서는 전직 정보사령관이 남자보살로 활동하며 계엄 모의에 관여했다는 의혹이 제기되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개인의 미신 차원을 넘어 국가 안보와 직결된 중대 사안에까지 무속적 요소가 개입된 사례이지요. 전직 정보사령관이 점집을 운영하며 계엄을 모의했다는 것은 단순한 해프닝이 아닙니다. 이는 우리 사회에 뿌리 깊게 자리 잡은 무속성이 얼마나 강력한지를 보여주는 상징적 사건입니다. 과거 대선 기간에 윤석열 대통령의 왕글자 논란이나 김건희 여사의 무속 관련 의혹도 현대 한국 정치에서 무속이 여전히 중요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더욱 주목할 만한 것은 이러한 현상이 특정 정권에 국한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이전에도 이명박 정부 시절 청와대 개보수를 할 때 풍수지리 전문가를 초청해 기운이 잘 통하는 구조를 만들었다는 소문이 있었습니다. 박근혜 정부의 최순실의 오방색 논란과 국정농단 사태에서도 무속적 요소가 큰 역할을 했다는 점은 한국 정치에서 무속이 단순한 개인적 신념 차원을 넘어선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현상은 한국의 정치 문화가 근대적 합리성만으로는 완전히 설명될 수 없으며 전통적인 무속적 세계관이 여전히 중요한 영향을 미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민주주의와 법치주의를 표방하는 현대 국가에서 무속적 요소가 정책 결정이나 권력 행사에 영향을 미치는 것은 분명한 문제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이는 한국인의 정신세계에 깊이 뿌리박힌 문화적 요소이기도 합니다. 한국의 경제계에서도 무속적 관행은 광범위하게 존재합니다. 대기업들이 중요한 사업 결정 전에 은밀히 굿을 하거나 건물 배치에 풍수지리를 고려하는 것은 흔한 일입니다. 삼성그룹의 본사 건물 삼성 서초타운은 풍수지리에 맞춰 설계되었다는 이야기가 전해집니다. 특히 건물 앞에 위치한 조형물은 재물을 끌어들이는 장치로 설계되었다는 해석도 있습니다. 현대차 그룹은 본사 건물 건설 시 특정 방향을 강조한 풍수지리 설계를 도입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몇몇 은행 본점에서는 새해 첫 영업일에 액운을 막고 돈이 잘 들어오게 하는 제사를 올리는 모습이 목격됩니다. 이는 금융업이라는 첨단 산업에서도 무속 신앙이 잔재하는 사례들입니다. 기업들의 이러한 행태들은 한국 경제계에서 무속적 사고가 여전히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는 현대 기업 경영의 과학적, 합리적 의사결정 과정과 병행하여 전통적 신념 체계가 작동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독특한 사례입니다. 무속의 사회적 영향과 의미에는 물론 긍정적 측면도 있습니다. 사람에게 심리적 안정감을 제공하고 전통문화를 보존하며 공동체 유대를 강화합니다. 개인 및 집단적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기능도 있고요. 하지만 부정적 측면으로 비합리적 의사결정을 조장하고 정책 결정 과정을 왜곡하여 막대한 사회적 비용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런 의사결정 과정이 공개되면 국가 신뢰도가 하락하는 것은 물론이고요. 여하튼 현대 한국의 무속은 현대적 형태로 진화하며 새로운 영역을 개척하고 있고 그 규모와 영향력을 커지고 있습니다. 먼저 무속 시스템이 디지털화하여 온라인 운세 서비스, 모바일 앱 등이 계속 증가 일로에 있고 상담 심리학과 결합한 현대적 해석으로 전문화하고 있습니다. 점집들은 단순한 구멍가게가 아니라 비즈니스화하여 체계적인 산업 구조 형성하고 있고요. 심지어 무속인들이 사회적으로 인정받아 모범 무속인 제도 등으로 제도권으로 편입하고 있습니다. 현대 한국에서 무속은 전통적 형태를 넘어 새로운 방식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활동하는 무속인들이 등장하고 힐링이나 웰빙 문화와 결합하면서 현대인들의 스트레스 해소와 심리적 욕구를 충족시키는 새로운 형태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무속인들이 유튜브 채널을 개설해 사주풀이, 운세 상담, 기도방송 등을 진행하며 젊은 세대와 소통하고 있습니다. 이는 무속 신앙이 디지털 시대에도 적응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는 무속이 단순히 과거의 유물이 아니라 현대 사회에서도 적응하며 진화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특히 디지털 플랫폼을 통한 무속의 현대화는 전통적인 무속 문화가 어떻게 현대 기술과 결합하여 새로운 형태로 발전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흥미로운 사례입니다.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한국은 표면적으로는 현대화되고 서구화된 사회지만 그 내면에는 여전히 강력한 무속적 세계관이 작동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전통의 잔존이 아니라 현대사회의 맥락 속에서 새롭게 재해석되고 변용되는 살아있는 문화현상으로 이해해야 합니다. 무속은 한국 사회의 정치, 경제, 문화, 일상생활 전반에 걸쳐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문화적 기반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특히 디지털 시대의 도래와 함께 무속은 새로운 형태로 진화하며 현대 한국인의 정체성과 생활양식에 지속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전통과 현대가 독특한 방식으로 융합된 한국 사회의 특성을 잘 보여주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무속을 단순히 비난하거나 배척할 것이 아니라 그것이 우리 사회에서 차지하는 의미를 진지하게 성찰해야 합니다. 개인의 신앙과 문화적 전통으로서의 무속은 존중받아야 하지만 그것이 정치 권력과 결탁하여 국가의 중대사에 영향을 미치는 것은 반드시 경계해야 합니다. 무속이 정치, 경제, 사회 전반에 미치는 영향을 차단하기 위해서는 제도적 장치도 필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시민사회의 성숙한 인식입니다. 무속을 맹목적으로 믿거나 거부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우리 사회에서 갖는 의미와 한계를 명확히 인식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결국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전통과 현대, 미신과 합리성 사이의 균형점을 찾는 것입니다. 무속이 개인의 심리적 위안을 제공하는 문화적 전통으로 존중받으면서도 정치적 의사결정에는 합리성과 법치주의가 지배하는 사회를 만들어가야 합니다. 그것이 진정한 의미의 선진국으로 가는 길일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댓글 부탁드려요.